안녕하세요. 자세박사윤박사입니다. 자, 오늘은 저번 목디스크 1편에 이어서 2편을 준비해봤습니다. 1편에서는 어깨와 목에 집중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2편에서는 머리와 목에 집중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X다리편이나 허리편에서도 언급을 했었지만 하나의 무게를 들어 올릴 때 둘이서 나눠 들게 되면 가볍게 오래 들 수 있지만 이 무게를 한 곳에 치중돼서 치우쳐서 들게 되면 이 한 곳은 피로하고 힘들어질 겁니다. 그럼 목은 어떻게 무게를 분산해서 오래 들어도 부담스럽지 않을까요? 자, 여러분 목에 있는 근육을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우리가 바르게 앉았다라고 치면 이 귀선과 어깨선이 일치해서 이렇게 떨어지겠지만 보통 우리가 생활을 할 때 목이 이렇게 앞으로 빠지면서 컴퓨터를 보게 되죠. 이렇게 목이 앞으로 빠지게 된다면 이 앞에 있는 턱을 당겨주는 근육들이 약해지게 되고 이 머리를 뒤로 젖히는 근육들이 타이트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뒤에 있는 근육들은 일을 너무 많이 하게 되고 이 앞에서 턱을 당겨주는 근육들은 일을 너무 안 하게 되죠. 그렇다면 일을 많이 안 하고 있는 이 앞에 있는 턱을 당기는 근육은 일을 시켜줘야 되고, 이렇게 했을 때 일을 많이 하고 있는 이 머리를 젖히는 근육들은 일을 쉬게 해줘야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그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첫 번째로 먼저 해야 될 동작은 이 젠링이라는 도구가 필요합니다. 젠링이 없으시다면 딱딱한 동그란 볼도 괜찮고 이와 비슷하게 약간 얇고 딱딱한 도구가 있으면 아주 좋습니다. 첫 번째로 풀어줄 공간은 이 머리를 뒤로 젖히게 해주는 근육들이 모여있는 하후두근이나 상승모근의 위치를 좀 풀어줄 겁니다. 보시게 되면 머리카락이 있고 이 부분은 귀 아래 부분에 이 돌기 같은 뼈가 있거든요. 그 돌기 같은 뼈 하부 부분에 이 후두근이라는 근육들이 있어요. 여기를 먼저 풀어줄 거예요. 이 젠링을 보시면 이렇게 라운딩이 되어 있거든요. 이 라운딩 되어 있는 이 부분을 그대로 이렇게 붙잡고 누우셔서 좌우로 풀어주시게 되면 굉장히 시원하실 거예요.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우신 상태에서 대신 다음에 중심을 한번 잡아보세요. 무너지지 않게. 자, 이렇게 중심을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좌우로 롤링을 하게 되면 아마 자극이 오시는 부분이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 자극이 오는 부분에서 잠깐 멈춰 보시겠어요?
다 자극이 오면 아마 특정 한 부분이 더 자극이 오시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근데 여기서 너무 오랫동안 누르고 있지는 마시고 한 30초 정도 정지하셨다가 또 괜찮으면 또 롤링 하시면서 좀 시원하고 특정하게 아픈 부분이 없다 그러면 롤링만 90초 정도까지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동작은 방금 푸셨던 그 후두근 부분을 스트레칭하는 방법입니다. 후두근과 상승모근 둘 다 스트레칭이 가능하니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무릎을 꿇은 상태에서 엉덩이를 들어 올려서 손바닥을 이렇게 물을 이렇게 담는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한번 대보세요. 그 다음에 이 동그랗게 된 곳에 머리 정수리 부분을 딱 감싸 안습니다. 감싸 안은 상태에서 하복부에 힘을 주시고 천천히 몸을 전방으로 이렇게 밀어주세요. 그러면 전방으로 천천히 밀다 보면 이 뒷부분에서 늘어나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 그럼 늘어나는 느낌이 나시면 본인이 힘을 조절해서 앞으로 미는 것이기 때문에 너무 무리가 가지 않도록 늘어나는 느낌이 나실 정도까지만 밀어주시기 바랍니다. 대기하셨다가 한쪽 방면을 더 풀어주고 싶으시다면 살짝 뒤로 오셨다가 고개의 방향을 사선으로 측면으로 틀어보세요. 그렇죠? 사선으로 틀어준 상태에서 또 정면으로 한번 직선으로 몸을 앞으로 밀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하면 한쪽 사선으로 튼 방향이 스트레칭이 조금 더 많이 되실 거예요. 마찬가지 이것도 정지해서 한 15초 정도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동작은 목 스트레칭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너무 무리하게 앞으로 밀지 않으시길 꼭 당부 말씀드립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자세는 이 럼블롤러나 집에 있는 폼롤러를 이용한 크런치 자세인데요. 근데 조금 다른 방법으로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럼블롤러로 쓸 건데요. 이렇게 꾸부정하게 앉게 되면 이 흉추 부분이 이렇게 튀어나오는 부분이 있어요. 이 튀어나오는 이 부분에 이 롤러를 갖다 댈 겁니다. 자, 이렇게 명치뼈 아랫부분에 폼롤러를 두시고 이 손을 뒷머리, 뒤통수 위쪽으로 이렇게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맨 처음에 힘을 줘야 될 부분은 이 배꼽을 바닥에 붙이는 힘입니다. 계속적으로 배꼽을 바닥에 붙이는 힘 한번 줘볼까요? 그쵸? 그 다음에 몸을 뒤로 젖힐 건데 이 팔꿈치는 펼치시고 턱은 당길 겁니다. 이 턱이 뒤집어지면 아까 열심히 풀었던 목을 뒤로 젖히는 근육들이 또 긴장이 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턱을 쇄골 방향으로 콱 붙여주는 연습을 먼저 해주시고 그 다음 몸통은 뒤로 계속 누워볼까요?
이런 식으로 몸통은 뒤로 눕고 배꼽은 아래 누르고 턱은 당겨주는 힘을 쓰시는 겁니다. 자, 흉추 스트레칭 하시고 똑같이 배부터 힘을 주신 다음에 크런치 하듯이 일어날게요. 호흡 내쉬고 마셨다가 천천히 다시 내려가 볼까요? 둘, 셋, 다시 호흡 내쉬고 마셨다가 천천히 내쉬면서 살짝 버텨주시고 3초 정도 둘, 셋, 마셨다가 내쉬면서 올라오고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턱은 당기고 배꼽은 누르고 팔꿈치는 넓혀주고 대기했다가 하나, 둘 내쉬면서 올라오고 이렇게 복부에 힘을 주시면서 턱은 당기고 어깨는 펴줄 수 있게 동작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 동작은 가능하시다면 10개씩 3세트를 하시다가 점점 늘려나가 보시기 바랍니다. 목디스크 1편에서는 이 목과 어깨에 관해서 많이 설명을 드렸었고요. 2편에서는 이 경추, 머리와 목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 두 가지가 합쳐져야 머리, 목, 어깨의 정렬을 바르게 세울 수 있습니다. 항상 일상생활에서 반복적인 명령 그리고 학습이 여러분들의 목 디스크를 보호하고 그리고 삶의 질을 향상시킬 겁니다. 감사합니다.